안녕하세요. 혜련스님입니다. 정행현수 수미정 맑은 행과 굳건한 믿음으로 마음의 산 정상에 올라 부처님의 무상한 지혜를 만나는 거룩한 수행의 과정입니다. 정행현수 수미정 우리가 맑고 깨끗한 마음으로 일상을 살아가며 흔들리지 않는 깊은 믿음을 세울 때 비로소 진리의 높은 정상에 오를 수 있음을 가르쳐줍니다. 몸과 마음을 정갈히 하는 정행은 깨달음의 시작이며 현수보살의 굳건한 신심은 우리를 어떤 시련에도 꺾이지 않게 하는 등불이 됩니다. 이 간절한 정성이 모여 우리 마음의 수미산 정상에 다다를 때 부처님의 위대한 가르침이 감로수처럼 쏟아져 내립니다. 높은 곳에서 세상을 바라보듯 편견과 집착을 내려놓고 본래의 밝은 성품을 마주하는 이 소중한 시간은 당신의 삶을 가장 고귀하고 아름답게 변화시킬 것입니다. 매 순간의 정행이 모여 당신의 삶이 찬란한 깨달음의 정상이 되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